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의 진실을 믿고 기다리며 어제처럼 자신이 늘 하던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. 감정의 노예로 살지 말자. 타인이 준 감정에 시중을 드는 삶에 자신을 방치하지 말자. 그대의 입과 손이 아닌 시간이 답하게 하라. 진실은 쟁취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리는 것이다.